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정우 차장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우리 에이치엘비에 대한 분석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우리 에이치엘비는요, 상승을 쭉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물량을 조금 털면서 현재 상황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조금 할 말이 많은데요. 일단은 우리 에이치엘비는요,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미국에 대한 승인을 현재 앞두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저는 우리 에이치엘비가 외국인 투자자들이 더 쉽게 들어와 줄 수 있는 이러한 길이 열려있다, 열리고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어떠한 모멘텀이 있냐? 자, 첫 번째로는 현재 최근 미국과 중국에 대한 관세 언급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는데 실질적으로 이번 십이월 달부터 행동으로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근데 우리나라는 거의 현재 시점에서 마무리가 되어 있다라는 것인데, 제가 이걸 말씀드리는 여러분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현재 트럼프와 우리나라 의약업계에서 관세 타결이 거의 마무리가 되었다는 것이죠. 제약업계에서도 백 퍼센트 관세 폭탄에서 벗어나게 해주겠다. 무슨 말이죠? 외국인 투자자들이 이 관세에 대한 부분이 더 쉽게 풀리면서 투자를 쉽게 할 수 있겠다. 자, 이런 식으로 외국인 투자자들에 대한 길이 열리겠다는 것이죠. 현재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관세에 대한 부분은 거의 최종적으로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 에이치엘비에서 현재 진행하고 있는 부분이 뭐죠? 미국에 대한 에프디에이 승인들까지 현재 더 쉽게 나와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조금 더 폭넓게 이야기를 하자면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미국에 대한 승인을 기다리면서 이만 칠천 원짜리가 십이만 원까지 빠르게 상승한 바 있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변동성을 딛고 기대감으로 더 강하게 상승을 보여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 또한 지금 여기에 집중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에이치엘비를 바라보시면서 여러분 뭐를 체크해야 됩니까? 현재 대차 거래를 이용을 해서 주가 자체에 영향을 어느 시점까지 줄 수 있는지 이거를 보셔야 되죠. 무슨 말이죠? 공매도 세력들이 에이치엘비에 현재 하락에 베팅하고 있는 부분을 체크를 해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락에 베팅한다는 건 말 그대로 주가 자체가 크게 하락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물량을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하지만 지금 당장은 우리 에이치엘비에 대한 공매도 세력들 물량을 많지 않다라는 걸 먼저 말씀드리겠고요. 근데 중요한 게 무엇이죠? 공매도 세력들에 대한 물량이 많아진다면 우리가 겪은 바 똑같이 정말로 크게 하락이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의해야 된다. 물론 기대감으로 빠르게 상승할 건 맞지만은 그 안정감 있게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우리 에이치엘비 공매도 현황과 그리고 만약에 주가가 하락한다면 에이치엘비에 대한 대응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제가 이 부분 종목명에 대한 매수가 그리고 저점에서 다시 잡아서 올라갈 이러한 대응까지 함께 알려드릴 텐데요. 자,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하나 남겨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오칠이이 칠사육오, 이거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 대응이라고 이렇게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에이치엘비 공매도 정말 중요하다는 걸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제가 분석한 자료와 그리고 우리가 저점에서 다시 들어갈 수 있는 이 부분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야기를 계속 해볼 텐데요. 자, 지금 에이치엘비 이천이십육 년도에 상반기부터 상승할 수 있는 호재들이 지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물론 에프디에이에 대한 승인 여부와 그리고 신약 허가에 대한 이러한 확정 일정들까지 공시로 나와줄 예정이죠.
자, 이 공시에 대한 부분이 실제로 뉴스로 나와준다면 확인하고 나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들어와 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속적으로 이천이십육 년도가 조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근데 여러분들께서도 아실 거예요. 최근에 이 관세에 대한 거의 마무리가 되고 있는 시점이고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지금 호재에 대한 영향을 받고 있다. 자, 근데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이 무엇이죠? 흑자로 지금 인수합병을 하면서 계속 전진을 나가고 있죠. 자, 근데 여기서 관세에 대한 모멘텀을 받고 이 종목을 계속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 또한 제가 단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종목 절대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이 좀 중요한 시점이니까요. 이 종목을 저희가 오 개월 동안 체크를 해봤었을 때 팔백육십억이라는 엄청난 자금이 최근까지 매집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거래량은 지속적으로 붙고 있는데 아직 주가는 상승을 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종목 같은 경우는요, 단기적으로 정말 빠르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중 하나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리며 지금부터 이 종목이 어떠한 종목인지부터 여러분들에게 먼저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을 더 이어가기 앞서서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이 무엇인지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께서 이 제가 보내드리는 차트와 이 종목에 대한 이 자료부터 확인하시면서 같이 영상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죠. 공일공 오칠이이 칠사육오로 여러분들께서 나는 이제 진짜로 이 주식에 대해서 부자가 될 준비가 되어 있다 하시는 분들만, 진짜 자신 있으신 분들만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부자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이 종목이 무엇이고 왜 지금 에이아이 수술 로봇들이 지속적으로 앞으로 나아가고 있는지에 대한 이 자료를 여러분에게 먼저 종목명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 공일공 오칠이이 칠사육오. 제가 이 종목을 공유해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꼭 한 가지만 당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마음은 알겠지만은요, 여러분들만 수익을 보시기 바랍니다. 다른 분들에게는 진짜 공유하지 마시고 안전하게 우리들끼리만 수익을 만들어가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기업은요, 에이아이 혁신에서 가장 중앙에 서 있는 바로 그러한 중요한 종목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들 아실 거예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처음에 삼성에서 인수합병한다, 거짓이다 이러한 이야기가 나와주면서 엄청나게 하락을 했었지만은요, 인수에 대한 지분 공시가 나오자마자 미친 듯이 상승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종목은 아직도 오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제가 정말로 수년간 쌓아온 이 정보력과 분석력을 통틀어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절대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투자에 있어서 원칙만큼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만 잘 지켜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 이름 딱 한 가지 김정우만 기억을 해주시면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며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부자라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지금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자료에 대한 부분 문자 무료로 발송해드렸습니다. 모두 다 확인하셨다라는 걸 생각하고 지금부터 브리핑을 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지금 이 회사는요, 엔비디아와 삼성전자가 공동으로 추진하고 있는 차세대 에이아이 수술용 로봇으로 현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 스마트 팩토리 구축을 위해서 현재 기술 공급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최근에 이 엔비디아가 개발하고 있는 모든 로봇에서 삼성과 같이 만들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고요. 여기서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는 에이아이와 함께 진행하고 있는 뭐 구글 등등 이러한 기업들이 여기에 수술 로봇에서 관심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이 수술 로봇을 바로 사람에게 적용할 수 없기 때문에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게 바로 가상으로 완벽하게 지금 재현을 하고 있고, 이 공급 시뮬레이션 또한 글로벌 기업들과 공급 계약을 현재 하고 있고요. 지금 시뮬레이션에 대한 이러한 독보적인 기술력이 인정받았기 때문에 연 매출이 지금 두 배 이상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면 거래량이 터져 나와 주었었을 때 지금 칠백이십 원에서부터 천백 원까지 지속적으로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제가 입수한 정보로는요, 여러분 메이저 세력들이 얼마 삼만 이천 원까지 올리겠다라고 이야기를 먼저 들었었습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들께서 절대로 이 부분 삼만 이천 원까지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우리는 안전하게 지금 칠백이십 원, 그러니까 거의 한 팔백 원 정도의 물량을 확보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우리는 얼마까지 가냐? 딱 이만 팔천 원까지만 수익 매도를 하고 안전하게 빠져 나올 것입니다. 딱 요 정도만, 몇 배죠? 이십오 배 정도만 수익을 보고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절대로 욕심 부리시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뭐라고 말씀드리죠? 안전하게 투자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그러니까 이전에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셨었던 분들, 그리고 실제로 지금 구독이라고 함께 어, 문자를 보내주신 여러분들에게만 제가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드리는 게 다른 분들에게는 공유하지 마셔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왜? 제 영상을 보신 적 없고 저와 함께 수익을 만드신 적이 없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잘 모르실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사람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삼만 이천 원까지 올라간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은요, 실제 사람들은 삼만 이천 원에서도 안 팔아요. 왜? 더 올라가고 나서 쭉 개미털기를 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지켜주실 분들, 그러니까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는 거의 지금 칠백오십 원에서 팔백 원의 물량을 매수하고 있고요. 안전하게 이만 팔천 원까지만 수익 매도를 딱 이십오 배 정도만 욕심 부리지 말고 천천하게 수익 매도를 하면서 안전하게 나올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계속 당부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사실 외국인이 우리나라에게 이렇게 큰 돈을 투자하는 건 솔직히 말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또 중요한 게 무엇이죠? 잭슨 항이 우리나라까지 날라와서 이러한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계속 뭐라고 했습니까? 로봇에 대한 언급들을 계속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로봇에 관련 정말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이러한 이야기들을 하고요. 저는 이렇게 대기업 총수들이 모여서 단순하게 뭐 식당 로봇, 무슨 로봇, 공장 로봇, 뭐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벌써 앞으로 퍼져 있죠. 저는 지금 그래서 계속 중요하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게 바로 이 에이아이 수술 로봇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함께 지금 시장을 믿고 앞으로 나아가실 분들만 이렇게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저에게 부자라고 딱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모두 다 보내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까지 영상 보신 분들에게 제가 전자책 하나를 여러분에게 무료로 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점 매매에 대해서 공시와 재무, 테마에 대한 이러한 내용들을 제가 좀 준비를 많이 한 부분이고요. 이렇게 받으시면은 아래 쭉 내려가시면서 여러분들이 주식을 오래 하시든 오래 하지 않으시든 실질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전자책이니까요. 꼭 한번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맨 마지막에는요, 실제로 이 조건 검색식을 사용하실 수 있는 어, 이러한 부분까지 제가 다 넣어드렸으니까 여러분께서 모두 다 편하게 이렇게 그림 맞추기 식으로 누구나 따라 하실 수 있다라는 걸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상단 위에 있는 전화번호죠. 여기 공일공 오칠이이 칠사육오로 자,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준비한 전자책 여러분들께 함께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